안녕하세요. 코인붐입니다. 오늘은 베이스드 AMA 내용에 대한 핵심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5일 저녁 9시 AMA가 열렸는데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왔어요. 유의미한 AMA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향점, 단순 perp DEX가 아니다. crypto super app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거래, 수익, 지출, 미니 앱, 카드를 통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이 DEX에서 큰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통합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플리케이션이 계속 붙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것도 보시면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고, 수익원 같은 경우는 이제 빌더 수수료, 그리고 미니 앱 수익을 공유하고 카드 수수료가 있습니다. 일정 로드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5년도 11월 29일 날 베이스드 비자 카드가 출시가 됩니다. 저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 카드를 사용을 하게 되면 골드가 또 모이거든요. 정말 재밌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26년 1월 시즌2가 종료가 됩니다. 종료됨과 동시에 베이스드 코인 TG가 됩니다. 상장이에요. Epoch 32 종료가 되는 날은 26년 1월 4일 저녁 9시에 종료가 되고요. 거의 이쪽 언저리에 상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에나 기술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고 11월 말 전에 출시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수료 경쟁력에 대한 이야기를 어필을 하고 있는데, 하이퍼리퀴드 수수료 절감 기능을 도입할 예정이고 수수료 0% 거래 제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파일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오히려 하이퍼리퀴드에 있는 그 유저들이 다 베이스드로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왜냐면 하이퍼리퀴드 수수료도 꽤 되거든요. 물론 저렴하긴 한데 그래도 수수료가 꽤 셉니다. 자, 파트너 전략, 양보다 질을 선택을 하겠다. 대형 파트너 공개 예정에 있습니다. 11월 달부터 공개가 된다고 하고요. 하이에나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하이에나가 뭐냐면 이제 에테나랑 통합한 터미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이퍼리퀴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20%에서 50% 목표를 하고 있다. 그 정도면 엄청난 영향력이 생기겠죠. 그리고 신규 유저 대규모 유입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 베이스드에 실제로 거래를 하고 있는 사람이 10,000명 정도 되거든요. 회원은 제가 봤을 때 4만 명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0,000명 정도가 액티브하게 움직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신규 유입이 되면은 정말 많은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펍코인과 베이스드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Pup is based다. 펍을 보유를 했었을 때 혜택은 골드 airdrop이 적립이 되고 TG 상장할 때 베이스드 코인으로 직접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걸 통해서 어제 또 굉장히 폭발적인 상승을 하고 있죠. 오늘도 역시 굉장히 빠르게 펍코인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혹자는 그러면 베이스드 펍 때문에 베이스드가 희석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고요. 지금 이 골드를 많이 모아두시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큰 혜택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펍이 베이스드로 교환이 될 때 이 비율이라는 게 존재를 하겠죠. 만약에 나는 더 많은 베이스드를 받고 싶다. 그럼 지금 펍 매수를 하면 되겠죠. 핵심 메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드는 경험, 그리고 생태계 우위, 조롱받던 퍼프 DEX가 아닌 새로운 시장을 선도를 하겠다. 그리고 기다리면 달콤한 결실을 맺게 될 것이다 라고 어제 이제 C레벨에서 얘기를 하게 됐는데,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는 지금 PUP 코인, 펍코인을 매수하는 것도 괜찮지만 저는 거래량을 통해서 골드, 무조건 골드가 1번이다. 여기서 엄청난 airdrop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12월 달에 상장을 할 줄 알았는데 조금 밀리네요. 1월 초니까 그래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런 로드맵이 존재해야 사람들이 기다리고 더 열심히 무언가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기대되는 거는 이 미니 앱부터 해가지고 카드 통합, 이 부분에서 어떤 퍼포먼스가 일어날지, 그리고 하이에나도 굉장히 큰 기대가 있고요. 어제 AMA에 대한 요약을 해 놨습니다. 저는 이 베이스드 코인 자체가 하이퍼리퀴드보다 퍼포먼스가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이퍼리퀴드가 초창기 때 100불 녹여가지고 airdrop 기준으로 2억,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20억, 100불 수수료 녹였을 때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베이스드에 녹인 수수료면 1억이 넘거든요. 1억 한 2천 정도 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부지런히 골드를 채굴을 하셔서 airdrop 때 많이 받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차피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다 보니까 제가 하라고 해도 여러분들은 하지 않을 거고, 제가 하지 말라고 해도 비전을 보신 분들은 분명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요즘 airdrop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저도 굉장히 많이 물색을 하고 있는데 무료 airdrop은 거의 다 죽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퍼프덱스는 나올 때마다 먹여줬어요.
그런데 이 프로젝트는 어떤 프로젝트다? 하이퍼리퀴드 안에 있는 프로젝트다. 그렇다 보니까 하이퍼리퀴드 2026년도 1월 1일 날 airdrop 지금 찌라시가 돌고 있거든요. 베이스드 사용하면 100% 다 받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유닛도 받고요. 추가적으로 받는 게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베이스드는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AMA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뵐 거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들이 전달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텔레그램에 꼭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텔레그램 방문하셔서 정보를 좀 더 빠르게 받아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정보 전달 역할을 하고 투자 손실은 본인에게 있으며 항상 DYOR 하시길 바랍니다.